약국마다 약값이 다르다는 사실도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는 약값이 약 한 두 배 이상 차이가 나기도 해요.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요, 이 응급실에 대한 진료비 비밀을 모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재테크를 이야기하는 남자 위클리 Yang Soon mo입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돈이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녁 열두 시가 지나면 새벽 네 시까지 택시요금, 할증요금이라는 것이 붙어요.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서울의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울산의 경우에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증이 붙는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약국에서도 할증 제도라는 것이 있어요. 평일 저녁 여섯 시 이후나 주말에 약을 제조하게 되면요, 조제 할증에 대한 명분으로 약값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할증이 붙는다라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낮 시간에 약국을 방문하기 힘든 환자에게 야간이나 휴일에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추가 근무를 하고 있는 의료인들에게 적정한 보상이 돌아갈 수 있도록 시행된 제도 때문인데요. 공휴일 할증은요, 약국뿐만 아니라 일반 의원이나 그리고 한의원, 그리고 치과 같은 의원에서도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진료를 받게 되면 삼십 퍼센트 정도의 가산금을 추가로 더 받습니다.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겠죠. 오후 여섯 시 전에 도착을 했어. 근데 앞에 환자들이 너무 많아서 시간을 넘겨서 진료를 받아야 되는 경우. 다행히도 이때는 접수한 시간을 기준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야간 할증이 적용되지는 않아요. 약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처방전 접수 시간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오후 여섯 시 이전에 접수를 하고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약을 받다고 하더라도 할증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소소한 금액이지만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이 내용은 다룰 예정은 없었지만 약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약국마다 약값이 다르다는 사실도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는 약값이 약 한 두 배 이상 차이가 나기도 해요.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요, 약에도 표준 소매가라는 것이 있어서 모든 약국의 값들이 모두 일정했습니다. 그런데 보건복지부가 약 한 이십 년 전에 시장 자율 경쟁을 통해서 약 가격을 인하시키겠다는 목표하에 가격 표시제를 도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약인데도 불구하고 약국별로 약값이 차이가 발생되기 시작을 한 겁니다. 물론 약값이 차이가 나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임대료가 높은 중심 지역일수록 비싸겠고, 도매상을 거치지 않고 직접 제약사와 계약을 맺어서 거래하는 대형 약국 같은 경우에는 저렴할 수밖에 없겠죠. 또 도매상을 거친다고 하더라도 도매상으로부터 이 약품을 구매를 할 때 가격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약사의 운영 방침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병원을 가면요, 그 병원 근처에 보통 약국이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있잖아요. 아이들이 뭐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갔다 그러면 사용하는 약은 매번 비슷한 약입니다. 뭐 항생제가 있거나 항생제가 없거나 뭐 대부분 아마 이 차이일 텐데요. 요즘에는 약봉지에 무슨 약이 들어가 있고 이 약값은 얼마이다라는 것이 약봉투에 요즘에는 프린트가 돼서 나옵니다. 어차피 약은 의사한테 처방받은 대로 약사는 약을 제조해 주기 때문에 이 약국이든 저 약국이든 똑같은 약, 동일한 약을 주겠죠. 뭐 그 옆에 있는 약국도 한번 가보면서 값의 가격을 비교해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혹은 먹다만 약 봉투들이 아마 집에 한두 개씩 정도는 있으실 거예요. 그럼 약봉투에 있는 약값의 가격 비교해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럼 가격차가 크게 발생된 곳이 있는지 없는지를 본다면, 아, 이 약국이 좀 더 저렴하게 받는구나, 어, 이 약국이 좀 더 어, 가격이 좀 있구나, 좀 더 저렴하게 해주는 약국을 다니시면 된다는 거죠. 약값이 약국마다 다르다라는 사실 이야기를 어, 지금 하려고 <laughs> 했던 것은 아니지만 알아두고 있으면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이야기는 꼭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요, 이 응급실에 대한 진료비 비밀을 모르고 있습니다. 보통 상해를 당한 것이 아니면 응급실을 갈 때 주간보다는 보통 야간에 많이 가잖아요. 이 응급실에 가면요, 야간이던 주간이던 응급의료 관리라는 것이 청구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외래를 가면 필요한 검사를 이제 뭐 차근차근 뭐 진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응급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응급실에 갔다는 건 응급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응급실에 가게 되면 너는 응급 상황이야, 그러니까 검사를 한 번에 진행하자 라고 해서 검사를 한 방에 다 진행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진료비나 검사비도 비쌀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야간에 가게 되면 야간 소진 진료비도 발생돼요. 주간에 가는 것보다 야간에 가는 것이 더 비싼 비용을 받겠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 병원에 가는 것보다 정밀한 검사를 위해서 다양한 검사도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다양한 비용이 복합적으로 붙어서 일반 병원을 가는 것보다 수십 배에 이르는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재미난 것이 있습니다. 응급실에는요, 입원료 산정 기준이라는 것이 있어요. 만약에 내가 아파서 새벽 열두 시에 응급실에 내원을 했어요. 새벽 다섯 시 정도에 네 가지 정도의 검사를 마치고 이제 퇴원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요금 수속을 했더니 이십만 원이 청구가 된 겁니다. 퇴원을 하려고 했더니 갑자기 어질어질하고 몸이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추가 검사를 더 요청을 했고, 그 추가 검사를 받고 이제 퇴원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벌써 시간이 어, 새벽 여섯 시가 넘어가는 상황이었어요. 이때 다시 요금 수납을 하러 갔더니 새벽 네 시까지만 하더라도 청구된 요금이 이십만 원이 나왔는데 나는 더 많은 검사를 하고 청구된 요금이 팔만 원밖에 되지 않은 겁니다.
오히려 더 많은 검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낮아진 거죠. 이 이유가요, 응급실 입원료 산정 기준 때문에 그래요. 내원한 지 여섯 시간이 되지 않으면 환자 본인이 부담해야 될 금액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총 진료비의 육십 퍼센트를 내야 돼요. 그런데 내가 응급실에 내원한 지 여섯 시간이 지났어. 그러면 환자가 부담해야 될 요금은 총 진료비의 이십 퍼센트만 납부하면 됩니다. 뭐 일 분 차이가 전체 진료비의 육십 퍼센트를 낼 것이냐 이십 퍼센트를 낼 것이냐 판가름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해 서울대병원 소아응급실 평균 재실 시간을 한번 살펴보면요, 일 분기에는 오 점 삼 시간, 그리고 이 분기에는 오 점 오 시간, 그리고 삼 분기에는 오 점 사 시간, 그리고 사 분기에는 오 점 오 시간, 그러니까 거의 여섯 시간 전에 퇴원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 응급실에서 여섯 시간이 지나기 전에 퇴원을 시키려는 건 아니겠지만 일단 통계가 그렇게 나왔다라는 거. 물론 이를 악용하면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어, 나는 이제 다 난 것 같아. 이제 더 이상 추가적으로 진료를 받을 필요가 없는데 어, 조금만 더 버티면 비용을 더 줄일 수가 있어서 여섯 시간까지는 무조건 버텨야 돼. 이러면 문제가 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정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정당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시간에 쫓겨서 받아야 될 치료를 못 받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